하늘 창고에 쌓은 보물. 예수님께서 언덕에 앉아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아이들 중에 사무엘이 있었어요. 사무엘은 손에 반짝이는 동전 하나를 꼭 쥐고 있었죠. 길에서 주운 아주 예쁜 동전이었는데 사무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었답니다. 예수님은 사무엘의 마음을 아시는 듯 미소 지으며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훔쳐가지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예수님의 말씀에 사무엘은 고개를 갸웃했어요. 눈이 등불이라고? 사무엘은 반짝이는 동전에만 향해 있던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세상은 햇살 아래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사무엘의 마음에 콕 박혔어요. 사무엘은 손에 쥔 차가운 동전과 예수님의 따뜻한 말씀을 번갈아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하늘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공중의 새를 보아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훨씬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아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때 길가에 앉아있는 배고프고 지쳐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사무엘은 잠시 망설이다가 할머니에게 다가가 손에 꼭 쥐고 있던 동전을 내밀었어요. 할머니, 이거 가지세요. 할머니는 그 동전으로 따뜻한 빵을 사서 사무엘에게도 한 조각 나눠주셨어요. 빵을 나누어 먹는 사무엘의 마음은 동전을 쥐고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이것이 바로 하늘에 쌓는 보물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예수님께서 사무엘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아라. 사무엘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사무엘의 진짜 보물은 하늘 창고에 있었으니까요.